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지금부터 미오 프라텔로를 잠깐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는 것이 우리 미오 프라텔로의
묘미!
묘미죠. 그렇죠, 매력이죠. 네. 잠깐 배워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군만두를 잠깐 같이 불러볼 건데요. <laughs> 노래 제목이 군만두예요. 재밌다.
어떻게 노래 이름이 콩만두야?
<laughs> 아이고 배야.
아, 예, 군만두군요.
네. 잠깐만. 정신이 없는데?
그래요?
응. 아이고 정신없어.
아, 어떡한다.
어떡한다.
야?
고맙다. 정신을 준 거구나. 자, 이렇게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아시는 분과 함께 한번 불러보면 모르시는 분도 좀 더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겠죠?
예!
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예!
자, 하나, 둘, 시작! 군만두, Colombian, 아, 자, no, no, 원래는 no, Italian 라비올리인데 좀 다르게 하면 재밌잖아요, 그죠?
좋죠, 좋죠.
이렇게 세상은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고, 그죠?
그럼요. 암요.
우주에는 별이 얼마나 많은데, 그죠?
암요.
똑같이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맞죠?
시작! No, Italian, 라비올리.
1인.
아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군만두, Colombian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예! 와! Hit it, hit it, hit it, hit it, hit it 한번 해볼까요?
세상엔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No, Italian, 라비올리, hit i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처음부터 시작! 군만두, Colombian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hit it! What the very delicious. 냥냥냥냥 군만두. 짜짜짜짜.
먹어!
아, 너 뭐라 그런 거야 지금?
먹어!
아, 그래.
먹어 전에 뭐라 그랬어?
뭐 안 했는데?
뭐 안 했어? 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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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소리 안 났나?
으짜짜 이렇게 했어요.
그건 너인가?
아니.
으짜라짜짜 뭐 잠깐 이탈리아 라비 그 마지막에 뭐지 그 노래가?
냠냠냠냠 군만두
으짜라짜짜 너 뭐라 그랬다고? 먹어 먹어 으짜라짜짜 먹어. 잠깐 너 이탈리아 라비 올리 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으짜라짜짜 먹어 이거 하는 거예요.
군만두 예.
처음부터 다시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딜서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먹어. 자, 그 다음 노래 라스베가스. 하나 둘 시작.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r.
할 때 이렇게 손 반짝반짝 해주시면 이 우주에는 별이 참 많잖아요. 그 우주에 있는 별이 한번 되어봅시다.
아, 좋네요. 아, 이게 별이네, 별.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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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아, 그래요? 자, 그 다음 라스베가스 하나 둘 시작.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넷, 둘, 둘, 셋, 넷. 예! 소리 질러! 그래요. 소리 한번 지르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 노래가?
미오 프라텔로요? 미오 프라텔로.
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우리나라 말은 하나도 없지만 우리는 다 할 수 있죠?
예!
하나 둘 셋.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놈과 천사. 한 번 더. 아하.
우짜라짜짜짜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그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한 번 더. Mio fratello
마지막.
Mio 프라텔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아, 다른 장르의 음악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든다.
저요?
너 진짜 잘할 것 같은데?
좋죠. 어떤 장르? 예를 들자면?
끝나고 얘기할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 아무나 못하는데? 너 몸 안에 그 flow가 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한번 같이.
오케이.
오케이. 너는 지금 잘하고 있어.
예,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요?
예.
할 수 있겠죠? 네. 소리 질러! 1, 2, 1!
콜롬비아 딤섬.
No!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
다 같이 일어서! 소리 질러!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너도 너도 나도.
Thank you.
시작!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최고, 최고, 짱짱.